자, 그러면 이 번 볼까요? 이 번? 자, 이 번은 기본작업 이예요. 자, 여기 기본작업 이로 오세요. 자, 기본작업 이로 온 다음에 그 다음에 뭐요? 고급 필터. 그죠? 자, 고급 필터는 뭐요? 어, 조건을 주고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우리 표 위에서 보는 문제가 있기도 해요. 근데 일반적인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뭐요? 표 위가 아닌 다른 위치에 보게끔 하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얘는 뭐를 먼저 넣어줘요? 조건을 먼저 넣어줘요. 조건. 그러면 조건의 범위가 문제에서 주어져 있죠. 조건은 두 번째 세모 에이 이십팔 아래쪽이네. 아래쪽. 그죠? 화면 때문에 조금 감출게요. 에이 이십팔에서부터 어디예요? 에이 이십구. 아셨죠? 여기다가 넣어주면 된대요. 여러분 이거 색칠하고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아셨죠? 어, 제가 그냥 표시해드리려고 그냥 넣어준 거지. 그러면 이 조건 범위를 벗어나면 여러분이 문제를 아무리 잘 풀어도, 자, 여러분이 조건 범위를 벗어난 상태에서 조건을 넣어주면 그건 무조건 그냥 땡이에요. 문제는 문제에 주어진 대로 정확하게 푸셔야 되는 거야. 그러면 데이터는 어디서 표시하래요? 에이 삼십일. 그러면 여러분 이거 설명드린 적 있었죠? 우리 조건부 서식 처음 배울 때 제가 설명드렸어요. 자, 얘는 결과를 어떤 열을 가지고 결과를 볼 건지 안 알려줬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를 하라는 얘기요? 표에 있는 모든 열에 조건에 맞는 행을 뽑아서 여기서부터 표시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는 결과를 볼 이름을 문제에서 주어진데 얘는 없죠? 표에 있는 모든 열 이거 다 가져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조건을 넣어줄 거예요. 조건. 자, 조건을 넣어줄 건데 범위 꼭 확인하시라 했죠. 에이 이에서부터 에이 이십육 요 범위래요. 자, 요 범위에 구분이, 자, 그래서 구분이에요. 구분이 뭐예요? 건강보조제, 건강보조제 또는 홍삼 제조. 그래서 건강보조제이거나 홍삼 제조이면서, 그죠? 뭐예요? 판매수량이, 판매수량. 오, 판매수량. 판매수량이 뭐인 거? 전체 판매량의 평균을 초과하는 행만을 표시하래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첫 번째. 구분이 건강보조제 또는 홍삼 제품. 이거는 뭐예요? 오함수 써주면 되죠. 맞아요? 오함수 써주면 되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다가 그냥 쓰고 지울게요. 자, 얘는 는하고 오알 한 다음에 가장 쉽죠. 여기 얘가 뭐일 때요? 건강보조제. 띄어쓰기 없죠? 보조제 하고 콤마 한 다음에 얘가 뭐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홍삼 제품. 가로 닫고 이거 하는 거죠? 둘 중에 하나만 맞으면 true. 그죠? 어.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true이고 그러니까 and가 바깥쪽에 있어야 돼요. 얘가 true이면서 뭐 해야 돼요? 판매 수량. 그러면 이거 한번 볼게요. 판매 수량. 판매 수량인데 이 판매 수량이 뭐 해야 돼요? 전체 판매량의 평균을 초과해야 된대요. 그러면 요 각각의 판매 수량이 전체, 전체 판매 수량. 그러면 전체 판매 수량을 구해야 돼요. 전체 판매 수량을 초과하는, 크다. 그러면 여기다가 일단 한번 해보면 는 얘가요. 크다 이런 얘기인 거죠. 누구보다? Average. 여기 average 쓰라고 돼 있죠? 자, average하고 average는 인수를 범위로 넣어줄 수 있는 거죠. 범위를 쫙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넣어줄 건데 여러분 여기 얘는 고급 필터죠. 조건부 서식 아니죠? 고급 필터에서 식을 넣어줄 때 여기다 식 넣어줄 건데 식을 넣어줄 때는 이렇게 셀 하나 넣어줄 때는요. 자, 얘를 그냥 상대 주소로 넣어주면 알아서 행을 바꿔가면서 검사를 해줘요. 혼합 주소 쓸 필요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범위로 넣어준 거 있잖아요. 범위로 넣어준 거는 고정을 안 시키면 밀려요. 아셨죠? 범위. 이 범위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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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다 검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범위로 넣어준 건 고급 필터에서 인수를 범위로 넣어준 건 항상 늘 고정시켜요. 아셨죠? 그 나머지 이렇게 비교하는 애 처음에 에이치 삼 셀이지만 그 다음에는 에이치 사, 에이치 오 이거 알아서 바꿔가기 때문에 혼합주소 안 써도 돼요. 뭐 써도 나오긴 나오는데 써도 나오긴 나와요. 혼합주소 써도. 근데 굳이 혼합주소 쓸 필요 없어요. 헷갈리면 그냥 쓰시든지. 아셨죠? 어. 자, 그래서 얘는 여기 요 범위 밀리면 안 돼요. 에프 사 눌러서 고정시켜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얘는 false네. 그죠? false에 false. 자, 그래서 이렇게 식 복사해보면 뭐 true인 애 있고, 그죠? 어, 뭐 true인 애 있고, 뭐 false, 뭐, 어, true 맞네. 그죠? 자, 이렇게 있어요. 한번 average 한번 볼까요? 뭐, 뭔지? 십사 점 육이오네. 아셨죠? 어쨌든 십사 초과하는 애들. 십사 초과하는 애들은 다 true. 그죠? 어. 그러면 건강보조제이면서 뭐 해야 돼요? 십사를 초과하는 애들. 둘 다 true인 애들 찾아서 뽑으란 얘기인 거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써볼게요. 아셨죠? 식을. 자, 여기다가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열 이름을 뭐로 하죠? 열 이름은? 어, 열 이름은 문제에서 따로 주어지지 않았으면 여러분이 맘대로 쓰셔도 된다 그랬죠? 어, 어떤 분들은 뭐요? 시험을 보는 기념으로 자기 이름 쓰는 분도 있어요. 홍길동. 아셨죠? 어, 그게 뭐 자기 마음이죠. 그죠? 문제에서 조건에 열 이름 안 줘줬으니까. 대신에 표에 있는 열 이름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아셨죠? 어. 자, 그래서 여기다가 는.
고급 필터 푸는 거예요. 조건부 서식 아니에요. 조건부 서식이랑 헷갈리지 마세요. 자, 는 한 다음에 누굴 먼저 쓴다고요? And. 자, 소괄호 열고 그 다음에 뭐요? 차례대로 해줄게요. 오알을 하고 가로 열고. 구 번에 열 이름 제외하고 처음 데이터가 시작되는 셀 선택하셔야 돼요. 씨 삼 셀이 같니? 오타 주의하세요. 건강보조제. 콤마. 그리고 또 씨 삼 셀 클릭. 얘가 뭐일 때요? 같니? 누구랑요? 홍삼 제품. 문자니까 쌍따옴표 해주시고 가로 닫으면 오화 있죠. 오화. 자, 여기 오화는 and의 첫 번째 인수예요. 자, 그래서 and의 첫 번째 인수 넣어준 거예요. 콤마. 얘가 true이면서 콤마 하셔야겠어요. 콤마. 콤마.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평균을 구해야겠어요. 어디서요? 판매 수량. 판매 수량 전체 평균이 초과되는. 아셨죠? 어, 판매 수량의 첫 번째 셀을 선택하시고 클릭. 크다. 그리고 누구 써요? Average 쓰는 거죠? 가로 열고 판매 수량 전체를 쫙 드래그. 근데 이거 밀리면 안 된다 그랬죠? 에프 사 눌러서 고정. 가로를 닫으면 average의 가로. 또다시 가로를 닫으면 누구예요? and의 가로인 거예요. 자, 그래서 and 함수의 인수로 두 개 있어요. 두 개. and 함수로 인수 두 개 있어요. 오와 하고 뭐예요? 평균보다 초과니까 크다예요. 크다. 되셨어요? 소괄호 잘 닫으셔야겠죠? 엔터 치면 여기 보여지는 건 첫 번째 셀만 보여져요. 아셨죠? 자, 그래서 엔터를 치면 첫 번째 셀 뭐예요? 얘는 false죠. 아까 false 했잖아요. 여기서 이거 false 나왔잖아요. 그죠? and는 깐깐하네. 둘 중에 하나가 false면 그냥 false인 거죠. 자, 그래서 엔터 치면 일단 false 나와요. 자, 그리고 에이 삼십일 셀은 쓰는 거 아니에요. 열 이름. 문제에서 열 이름, 결과를 볼 열 이름 안 주어졌으니까. 아셨죠? 엔터 치면 false. 자, 이제 고급 필터를 풀 준비가 다 됐어요. 자, 조건을 넣어줬고 열 이름은 없으니까 놔두고 표 안에 임의 셀을 클릭. 표 안에 임의 셀을 클릭하고 어디로 온다고요? 데이터 탭에. 정렬 및 필터의 고급인 거죠. 이제는 이게 어디 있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데이터 탭에 정렬 및 필터의 고급을 클릭. 창이 뜨죠? 짱. 자, 그러면 알아서 범위를, 목록 범위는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표의 범위. 자, 요 범위를 알아서 잘 인식되는데 혹시 인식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범위 확인하시라 했어요. 인식이 안 되면 여러분이 쫙 다시 드래그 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우리 결과를 어디다 볼까요? 현재 위치는 표 위치예요. 아셨죠? 얘 말고 우리는 뭐예요? 다른 장소. 그죠? 자, 그래서 다른 장소의 복사 표 위가 아닌 여기 에이 삼십일 셀 다른 장소의 복사 선택하고 목록 범위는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표의 범위, 조건 범위는 우리가 넣어줬죠? 자, 그래서 조건 범위 클릭하시고 에이 이십팔, 이십구를 드래그, 조건 범위 클릭하고 그냥 A, 에이 이십팔, 에이 이십구 그냥 드래그하면 알아서 들어가지죠? 복사 위치 클릭, 복사 위치는 결과를 볼 위치. 그래서 복사 위치 클릭하신 다음에 뭐요? 에이 삼십일 셀 클릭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이 삼십일 셀 클릭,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 여섯 개, 여섯 개. 아셨죠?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지금 얘가 나온 게 보면 표에 있는 모든 열에서 조건에 맞는 행만 뽑아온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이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 여섯 개 나오면 맞는 거예요. 여섯 개. 건강보조제이면서 아까 십사보다 크네. 십사 점 얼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십오 이상인 애들. 그죠? 홍삼 제품이면서 십사보다 큰 애들. 홍삼 제품이면서 그죠? 다 맞죠? 맞아요? 어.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고급 필터 문제 다 풀었죠? 그래서 고급 필터는 특정한 열에서 결과를 볼 거예요. 그러면 열 이름 먼저 쓰는 거고, 얘는 결과를 볼 열 이름이 없으니까 표에 있는 열 몽땅 다 가져오는 거예요. 되셨어요?